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조금 전에 자동적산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오락적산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 자, 다운받아서 똑같이 해보려면 이거 다운받아야 됩니다. 자, 다운받아서 오락적산 이런 말 처음 들어보시죠? 예, 전기, 설비, 건축 다 되는데요. 설비가 종류가 많으니까 설비 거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락할 수 있는 아이콘이에요. 도면입니다. 배관부터 할까 뭐 뭐부터 할까 따지고 싶은데요. 배관 규격이잖아요. 이렇게 배관부터 해보겠습니다. 설비, 수동선 그리기, 여러분들은 라인으로 그려도 됩니다. 클릭. 이거의 좋은 점은요, 직접 킬게요. 이렇게 좋은 점은 예, 찍고 나서 규격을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다는 것이 좋은 점이에요. 설명 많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여기 그 레주샤까지 그리라고 그랬죠. 여기서 이제 이십오로 바뀌어야죠. 레주샤로. 왜 이십오냐고 웃기는 묻는 거는 처음 보시는 분이니까 예, 용서해 드립니다. 또 스페이스 넣어서 라인 명령하고 똑같습니다. 라인보다 편하니까 쓰겠죠. 이렇게 하면서 도면 파악하는 거예요. 그려가면서. 이거는 마치 길을, 길을 안다? 길을 찾아간다 이런 느낌으로, 아, 이렇게 구성되어 있구나 이런 기분. 설비를 하시는 분이면 뭐 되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요, 자동은 못 믿고 이 번호가 지금 일이 십오, 일이 일오일이잖아요. 일오이 이런 식으로 다 일오 계통 했던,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엘보, T, 레주샤 앞에 광경이니까 일오, 일, 일오이, 일오삼. 전 대략 아니까요. 여기서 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오락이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자, 오락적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콘 부르기입니다. 사사공 클릭하면 여기 원본이거든요. 여기서 번호를 찾으라는 거예요. 여기에 입상이거든요. 삼십이의 입상이 요게 요게 삼삼이. 자, 삼삼이 엔터 치면 입상이 딱 와요. 이거 오락 같잖아요, 이거. 예. 입상 하나밖에 없으니까 빠져나가고요. 다시 스페이스 누르고 발브를 삼십이 해볼게요. 발브 여기 있잖아요. 삼, 삼이육이잖아요. 삼이육 엔터 발브 찍어. 다음에 이제 이에스씨 하고요. 또 스페이스 누르고 sleeve가 있겠죠. 삼이육 sleeve 강관 방화 sleeve 있고요. 강관 sleeve 있습니다. 삼삼공입니다. 요거 이렇게 보, 보고 쳐도 돼요. 이렇게 삼삼공 삼삼공. 예. 여기다 찍을게요. 여기서부터는 다 알아요, 번호를. 자, 이에스씨 키고 여기 삼십이에 T잖아요. 삼이이입니다. 이가 T니까 삼이이 딱 나와요, 이렇게. 자, 요거는 십오, 삼십이 따라갈까요? 원래는요, 삼이이 한 다음에 이, 하나씩 하는 게 아니고요. 가는 거 다 가야죠, 이렇게. 두 번이나 할 수 없잖아요. 자, 따라갑니다. 삼십이 엘보입니다. 삼, 이, 일이겠죠. 오락 같지 않습니까? 자, 삼, 이, 삼은 내주시라고 했잖아요, 이거요. 내주셔 찍어요. 자, 이, 오, 일, 이십오, 벌써 외웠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오락하는 기분 들지 않습니까? 예, 여기 또 있네요. 다음에 이십오에 이 번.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 캡 있잖아요. 이오사 캡. 자, 여기 이제 십오죠. 일오 일 엘보니까 여기 샤워기예요. 구천육 번. 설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잘 해오더라고요. 인내심 있습니다. 여기 구천사 번. 몇 개 안 되니까 금방 외우겠죠. 설비가 좋은 점은 간경에 따라 번호를 결정하기 좋은 거예요. 여기 구천일 번이요. 이거 작성 끝났거든요. 예. 끝났으니까 여기요. 클릭 클릭 끝났고요. 범례 작성.
범작성 안 해도 되는데 그냥 폼으로 하는 거예요. 일반 산출근거가 보통입니다. 보통 분들은 여기까지, 이거까지 끝인데요. 고급 적산도 한번 해봐야죠. 고급 적산이 얼마나 멋있는지. 멋있잖아요. 예? 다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산출 범례 추적, 양변기 말고 세면기 말고 조금 개수가 많은 거 뭐 있죠? 대체 이십오 밀리미터가 어디가 있는 거야? 내 눈에 안 보이는데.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 좀 많네요. 이십오 밀리미터 여기 있다고 하고요. 여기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게 오락이죠. 추적해버려. 양변기가 어디 있지? 양변기 주변입니다. 양변, 양변기가 아니죠. 예. 예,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마우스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캐드로 자체 내역이 될까요? 사공칠입니다. 자, 여기 해도 되고요. 여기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되는데, 이번엔 아까 이걸 했으니까 고급에서 이걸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엑셀은 내가 하고 싶은 만큼만 해야죠. 기성 같은 것 때문에. 여기에서 요거, 예? 이것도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겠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거, 요건 하지 말고 요거, 요거 기성해 볼 거예요. 이렇게. 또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한다고 때릴 사람 없어요. 그냥 연, 오락처럼 생각하세요. 짝. 아, 뭔가가 문제 생겼네요. 잠깐만요. 고급으로 한번 해볼까요? 뭐 지금 뭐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요. 아, 이쪽은 근거를 만들어서 한 거니까 다시 할게요. 자, 산출근거 일반 거로 할게요. 여러분들 기성 같은 거 하려면 아까 얘기한 대로 산출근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맞죠? 이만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엑셀을 이만큼 해야 되겠죠.
박수 한번 칠만하지 않습니까? 오락보다 재밌다는 야, 아이콘적 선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